씹노답 엠버 구제하기. 네. <clears throat> 뭐야, 소리. 아, 안 켰다. 됐다. 자, 어, 소리 봐. 귀엽네. <clears throat> 자, 이, 어? 귀여운 얼굴과 달리 씹노답이야. 네. <clears throat> 자, 엠버를 내가 이백을 찍어놔야겠어. 어, 캐릭터 카드 효과를 받기 위해서 해적 세 마리를 이백을 만들려고 하는데 하필 엄청 좋은 캐릭터 카드 효과가 엠버더라. 어. 덱스 팔십. 이야, 씨. 덱스 팔십 이거 만만치 않은 수치거든, 그거. 어. 무시하기 힘든 수치야. <clears throat> 메이플 이번에 해외여행 다시 나왔다는데 사실인가요? 음, 아니에요. 네. 해외여행이 생기긴 했는데 님이 기, <laughs> 그 기대하는 그 해외여행이 아니야. 어, 그냥 미니게임이야, 미니게임. 스페인 소축제랑 뭐 핀볼? 미국 핀볼. 그리고 또 뭐더라? 맞아, 중국은 좋다. 어. 중국에서 레전더리 템까지 얻을 수 있다고 하는데 사 일째 유니크 몇 개만 뽑았죠? 네. 그리고 존나 쓸모없었어. <clears throat> 존나 쓸모없는 템만 더럽게 많이 나와요. 그냥 렙 삼십짜리가 끼기에 딱 좋은 아이템이 나오는데, 음. 아니, 아니. 일본은, 일본은 아직 오픈 안 되는데 죽창 얻을 수 있으려나? 모르겠네. 님이 기대하는 그 세계여행이 아니야. 그냥 미니게임이야, 미니게임. 어. 나도 엄청 기대했다고, 어? 엄청 기대하고 업데이트를 했거든? 내 팬텀 하약 먹었어. 젠장! <clears throat> 내 팬텀 하약 먹었어. 네. 그래서 지금 팬텀을, 아, 씨. 어떻게 하냐. 어. 이거나 키웁시다. 지금 두 배니까. 어. 이 씹노답 엠버 키우기. 내가 본캐로 엘보 좀 돌아서 한 일, 일, 일억 이천? 그 정도 벌었거든? 이거 내가 다 노작 사가지고 작한 거예요. 음. 옷은 다 칠성? 얘는 무기는 십성. 무기는 한 방에 갔는데 이 망할 옷 만드는데 이거, 어? 칠성 가는데 엄청 썼다. 음. <clears throat> 자, 엠버를 한번 데미지를 볼까? 얘가 템페 때, 템페스트 저거 뭐지? 이벤트 때 만든 애라서 템페틴이 몇 개 있어. 어. 잠깐만. 버프. 좋아. 아, 필살기! 야! 어, 렉, 렉, 아. <clears throat> 그래. 데미지가 있다고 합니다. 네. <clears throat> 이게 잘 뜨는 편이야. 어. 어, 뭐야, 나 죽겠다. 방어력도 노답이네.
엠버 키우는 거 어렵나요? 일단 템이 없어요. 네. 아니, 경매장에서 엠버 그렇잖아도 템 그거, 어? 물량이 많거든? 그런데 비싸게 판다니까? 거지 같아. 엠버 좋지도 않은데 템이 더럽게 비싸. 자. <clears throat> 그리고 데미지도 좀 노답이라, 어. 한 시작할 때 일억은 생각하고 시작해야. 나는 진짜 싸게 시작했어요. 어. 일억 해도 존나 싸게 시작했다. <clears throat> 그리고 주운 만 오천 개. <laughs> 주운 만 오천 개. 이 망할 엠버가 주운 만 오천 개 그냥 꿀꺽 삼켰어. 어. <clears throat> 응? 룩, 룩이 뭐야? 아, 음. 근데 나 그거 정확한 뜻을 몰라. 어. 자. 흑수정. 자, 이제 망각의 길을 갈 수 있어요. 네. <clears throat> 길을 빨리 뚫어놔야 돼가지고. 어, 뭐야? 다, 다, 다크 나이트? 어. 어, 숫자가 저거네. 닉네임이 숫자네. 자, 또 닐리노 잡으라 하겠지? 어딨어? 후회의 길을 걷는 자. Yes. <clears throat> 얘 맨 처음에 엠버 처음 나왔을 때 이벤트로 캐시템 옷 줬다? 자, 일단 그 전에 릴리노 잡기 전에 뭐야! 어, 이득! 어, 이득! 아, 댐지 진짜 씹노답. 어, 존나 답답해. 댐지 뜨는 거 봐. 으아. 으아. 차이 봐. 오, 그래. Thank you. 톡, 톡, 톡. 다, 톡. 댐지 뜨는 거 봐. 씹노답. 그래도 잡았으니까 됐습니다. 아야야, 너 죽는다. 나 죽는다. 안 돼. 명성치. 자, 이걸 깨야 해요. 망할. <clears throat> 잠깐, 버프. 저 공반 조심해야 되는데. 슈퍼 넉백이랑, 어. 이거! 아, 아, 디버프가 살아, 아이, 아이, 엠버링크! 일단 엠버가 좋은 게, 엠버링크, 데미지 구십 퍼센트 증가. 음. 스킬이 있어가지고, 그나마 몇 초간 쉴 수 있어. 저 공반 안 쓰냐? 오, 공반 썼다. 오씨. 공반 쓰는 이펙트가 안 보여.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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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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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공반 빼, 공반 빼. 아, 아. <clears throat> 잘 가. 아, 잡을 수 있나? 저 공반 조심해야 되는데. 공반 언제 쓸지 모르는데.
어이씨. 정말 어째 쓸지 몰라서. 핫? 핫? 좋아, 지금이야! 제가 공격할 때 같이 공격하자. 핫? 어, 잡았어! 좋아. 아, 엠버 진짜 댐지 노답. <clears throat> 얘를 빨리 일 업을 시켜가지고 백오십 템 풀작템을 한번 꺼봅시다. 데미지가 얼마나 올라가는지, 얼마나 거지 같은지. 네. 잠깐만. 말을 다시 가야 되는데? 어. <clears throat> 뿅뿅. 소리 좋아. 아. 그 십자 코인 그거 갖다가 마북을 살려 했는데 망할 길을 뚫어야지 마북을 살 수 있더라. 어. 길을 언제 다 뚫어. 어딨어? 여기 있다. 원래 얘가 팔거든? 에델슈타인에서? 와우! 레벨업! 아, 아. <clears throat> 자, 아이고. 갖다 버려. 냅둬. 엠버 저기 스타포스 저기서 사냥 못해. 레벨, 아, 아, 음. 그렇군. 이거군. 아. 아. 레벨업! Yes! 좋아요. 아, 이제 이거를 깨면은 드디어 내가 마북을 살 수 있다. 어. 십사 코인 갖다 마북을 사가지고, 아, 차라리 이벤트 코인으로 사는 게 더 빠르다는 마북을 십사 코인으로 사겠습니다. <clears throat> 백오십 됐다! 그래. 어, 기다렸어! 자, 수공이 얼마나 올라갈지. 어. 일단, 바지, 모자, 그리고 위옷. 오, 수공 삼만. 좋아. 오, 수공 구만 됐어. 오, 나쁘지 않은데? 어. 이야, 수공 구만이면 그거 아닌가? 오, 원킬이 돼! 오, 좋은데? 어. <clears throat> 수공 구만이면은 소마 백 찍으면 기본 수공 아닌가? 수, 소마 사 차 기본 수공? 오, 그 정도 됐어. 데미지는 더 안 뜨지만. 음. 오! 가끔 원킬이 안 돼. 오, 좋아, 좋아, 좋아. 와. 메이플 템빨 게임이네. 당연하지. 알피지인데, 뭐, 어떻게. 어. 알피지 게임인데.
모두 날
원킬! 원킬! 안, 안 되는 애도 있어요. 거지 같은. 뭐 주겠어? 엠번데. 응? 야, 얼마냐, 근데? 잠깐만. 야, 얼마 쓴 거지, 얘한테? <clears throat> 좋아.
핫? 똥수전 옵니다. 뭐야? 뭐야? 어떻게 된 거야? 저거 아닌가? 길 뚫는 거 이거 지금 못하나? 응? 길 뚫는 거 아직 못함? 아, 아, 이게, 이게 아닌데? 어딨어? 시간의 신전. 뭐야, 카이전, 이거 뭐야? 백오십오 이상 에라이. <clears throat> 네, 백오십오를 어떻게 찍을까? 어, 큰일 났네. 백오십오를 어떻게 찍어? 응? 그렇잖아도 이거 썩창인데. 사냥할 데 없나? 내 스타포스가, 야, 이, 삼십칠인데. 음. 육십 만들어야 되는 거 아니야? 육십오 만들어야 돼? 삼십 성을 더 올려야 돼? 미쳤네? 삼십 성을 어떻게 올리냐? 돈도 없는데? 돈 다 썼는데? 망할. 기본 몹 잡읍시다. <laughs> 어쩔 수 없어요. 기본 몹을 잡아야겠어. 음. 테라숲은 아직도 맞, 그러니까. 나도 테라숲 가고 싶은데. <clears throat> 엠버가 크리티컬 데미지가 좋아서 크리티컬만 잘 올려주면 진짜 셀 것 같긴 하거든. 뭐 크리티컬이랑 노크리랑 데미지 차이 봐. 두 배야, 두 배. 엄청 차이나. 와, 진짜 두 배네? 데미지 차이가. 야, 크리 뜨면 이백만. <clears throat> 모두 다 날려버리겠어. 경험치 별로 안 올라는군요. 아, 이거 스타포스 가야 되는데, 스타포스. 경험치 몇 주냐, 얘들? 삼만 이천? 뭐야? 만 사천 에라이. 경험치 만 사천밖에 안 올라. 아, 만 육천이구나. 만 육천? 장난해? 아니, 지금 저거 와이번은 지금 경험치를 삼만인가 주는데 두 배 차이잖아. 몹도 거긴 많고. 어? 아, 이거 씨. 아, 현질러는 진짜 저기 갈 수 있고, 어? 존나 부럽다. 어. 아, 이 버프 해제 아니구나. 버프가 끝난 거구나. 자, 아, 아, 왜 맞았어?
제대로 할게.
왜, 왜 맞아? 아유, 다치도 않았는데. 아니, 엠버 이거 타격범위 왜 저럼? <clears throat> 에잇! 에잇! 존나 때리기! 이게 더 좋은지 아니면은 트리니티인가 그게 더 좋은지 모르겠다.
음. 이게 더 나은 것 같은데? 이게 더 낫네. 좋습니다. 곤무? 아니! 아, 예. 엘리트 보스 띄우면 못 잡을 것 같은데. 음. 호구라. 기본 몹도 겨우 one kill 되는 판에 지금, 어? 기본 몹도 겨우 one kill 나는 판에 지금 엘보까지 뜨면 이건 상당히, 어. 버닝필드 몇, 몇이지? 이십 퍼센트인가? <clears throat> 요즘 메이플 왜 무서워? 톡? 어, 뭐야? 아, 아. 거상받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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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안 돼! 안 돼! 야, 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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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비. 갖다 버려, 이거. 갖다 버려. 마일리지. 좋아.
이건 절대 못 피할 거야.
헛.
영원한
이것도 사냥하기 굉장히 편하긴 합니다. one kill 될 때의 이야기. 아, 맞다. 얘 이렇게 올라갈 수 있다? 신기하지? 핫, 핫, 핫. 미스트면은 one kill이 안 돼. 노클이면은 또 one kill이 안 되고. 어. 턱? 핫. 엠버 처음 나왔을 때 십사 기였지? 어. 그때 당시 데슬의, 어? 뭐지? D, 디엠비? 디엠피? <clears throat> 그 사십 배였나? 데슬에? 어. 존나 다른 애들은 다 맥댐이 백만인데 지 혼자만 막 몇천만 뜨고 막, 어? <clears throat> 오타쿠 게임이라 한 것보다는 일단 사람들이 존나 욕했지. 어. 그때 맥댐 다 백만이었는데 지 혼자만 몇천만 막 일억 뜨고 막, 어? 미친 게임. <clears throat> 턱? 범위가 좋습니다. 아, 범위가 엄청 좋아 얘. 아, 점프하면 저기까지 다 때려. 개 좋긴 하네 범위가. 응? <clears throat> 아이씨, 어떡하냐. 스타포스 가고 싶은데. 뿅. 스타포스가 애매해서. 그런 구도가 아직도 나오고 있죠? 네. 키네시스도 요번에 또 상향 먹었던데 존나 세더만 키네시스. 어?
뭐야?
핫?
뿅, 뿅, 퍽. 네, 오랜만이네요. 이야, 이거 편하다. 와, 이거 편하다. 이동도 좋지, 어? 딜만 빼고 다 좋네, 아주 그냥. 어? 유틸, 유틸도 쓰레기구나. 그래. 날라댕기네, 아주. 헛? 어, 뭐야. 어. 음, 아, 메플은 자주, 자주 하는데, 방송은 안 킨다고? 좋아, 저걸 이해했어. <clears throat> 핫! 그렇지. 어. 팬텀? 글쎄, 팬텀은, 어. 일단, 하위 보스한테는 좋긴 좋은데, 막 팬, 팬텀 지금 작품하고 혼테일한테는 존나 날라댕기는데, 음. 그냥 죽었어, 팬텀. 어, 나 월드로 저거 사냥했었는데, 월드 막 이십 퍼센트 하향 먹고, 십 퍼센트 하향이면 내가 봐줄 수 있었다. <clears throat> 와, 이십 퍼센트 하향이면 진짜 못 봐준다. 어. 십 퍼센트 하향이면 대충 뭐, 어? 한 오억 정도 투자하면 십 퍼센트 메꿀 수 있어. 근데 이십 퍼센트 하향 먹어가지고 그 쿨도 생겼지, 수-, 어? 순간이동 그 쿨도 생겼지, 어? 사냥하기도 힘들어. 그냥 진짜 보스용 됐습니다. 음. <clears throat> 고 작은 일 거북이. 그렇습니다. 어, 축일원? 갈까? 갈까? 어, 이거 어떡하지? 아, 얘 근데 가봤자 병신이라. 어. 그리고 오늘 팬텀 갔다 엘보 좀 돌았는데 충분히 이득 봤어. 그래서 삼십 개 정도 깐 것 같아. 상자, 보라색 상자. 어, 막 하루에 삼십 개밖에 못 간다며? 어저께 함. <clears throat> 음. 아, 근데 가고 싶다, 진짜. 아, 저거 보면 왠지 가고 싶어. 아, 갈래! 아, 기다려라! 기다려! 기다려! 내가 잡아줄게. 내가 잡아줄게. <clears throat> 누나가 잡아줄게. 누나 잡아줄게. 에이, 이거 안 들어가죠. 한 대만, 한 대만 칠게. 한 대만, 한 대만. 여러분, 아! 어! 야, 이럴 수가! 아니, 이럴 수가! 아, 이게 뭐야! 아이씨. 아니, 진짜. <clears throat> 아, 한 대만 치면 되는데, 한 대 너무 쳤어.
아니, 이럴 수가. 아, 이런. 벌써 오십 퍼센트? 음. 그러니까 눈앞에서, 아, 진짜 억울하네. 처음 봤을 때 딱 잡았어야 되는데. 아씨. 존나 억울하네. 뭐 어떡하겠습니까. <clears throat> 아, 진짜. 괜찮아. 엘보는 여기서도 띄울 수 있어. 어. 여기 고무입니다, 여기. 어. 여기서 띄워야지, 그냥. <clears throat> 여기가 고무였나? 어. 뿅. 버프를 안 썼어. 수공이 구만. 엠버 버프 쓰면은, 이야. 일사사사일공. 야, 엠버 치곤 높다. 어휴, 어휴. <clears throat> 응? 뭐, 제논 다시 켜야지, 뭐. 제논 요번에 사양 먹었다며? 어, 어떡하겠어. 제논 뭐, 어, 템 맞춰주길 잘했지, 뭐. 음. 근데, 뭐지? 수요일인가? 화요일날 그거 십이 성 갔거든? 무기를? 이억 썼어, 이억! <clears throat> 초보자 키우라고? 시티즌 한번 키워볼까? 시티즌? 시티즌? <clears throat> 좋아.